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팔천 레벨 기념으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동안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려가지고 오늘은 기념차 올리게 됐습니다. 팔천사십삼 렙이고요. 어, 게임이 아시겠지만 이게 레벨이 높아지는 것과 상관없이 컨텐츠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 지금 보면은 제 능력은 보면 음, 어, 총 전투력이 이천백팔십이 회고요. 마력이 구백이십사 경입니다. 어, 이 게임에서 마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능력치가 지금 올라가 있고요. 어, 뭐 업그레이드는 지금 뭐 사신력 증가랑 사신타 데미지 증가인데, 어, 필요한 금액이 막 십구, 막 칠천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 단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뭐 와닿지가 않고요. 음, 스킬 쪽으로 보실 때 이제 봉인 쪽에 제가 많이 올린 게 있습니다. 어, 다크홀리붐 카오스를 팔 레벨까지 해방을 했어요. 데미지가 지금 엄청 높습니다. 다크홀리붐이 백팔십 퍼센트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사냥하는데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다음 레벨의 증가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육, 무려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는데요. 다 육십 퍼센트 증가되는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가방에서 보시면은 다크홀리붐 장비를 보면 불멸 이 등급 장비인데요. 이게, 어, 강화를 해야 됩니다. 이 강화석이 너무 부족해요. 부족해가지고 이걸 뭐 업스톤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일단 레벨업이 안 되고요. 재료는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신도 보면은 열세 개나 지금 준비가 돼 있고요. 이것도 뭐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이 업스톤 때문에 이걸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주구장창 그냥 계속 플레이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보석은 모두 세 개씩 다 박았어요. 지금 이제 네 개씩 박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보석이 보면 네 개죠. 와, 네 개 완성 단계에 있는 네 개인데요. 어, 지금 네 개짜리 뚫으려면은 지금 제일 붉은색 보석 위주로 해야 되겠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 해야 되는데 지금 슬로우 확장이 부족한데요. 그 다음 요 네 개를 다 뚫고 붉은색은 다 뚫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보라색 빠진 것들 순서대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보라색이 빠진 거 순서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령은 보면 이미 이백사십칠 레벨, 바다 정령 이백사십칠 레벨이고요. 전설 영웅은 벌써 끝이 났습니다. 이건 된 지가 오래가 됐고, 그 다음 요게 이백사십칠이 이제 삼 렙업만 더하면은 성장 삼 렙업만 더하면, 어, 아니 이 렙업이네. 어, 이 렙업만 더하면 되는데 아마 잠시만요. 제, 아, 제작이란다. 컬렉션에 가가지고 어, 어, 타락한 세계 요걸 전리품을 교환하면 혹시나, 아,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음, 한번 성장, 아, 됐습니다. 아, 안되네. 아, 일 레벨 부족합니다. 요거 완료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얘 해야겠죠. 얘 전설의 화염정령 올리면 뭐가 올라가냐면 공격력과 최종 치명타가 올라가는데 요거 해야 될 텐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영웅 사 등급이 무려 육십 개나 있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다음번 패치에는 영웅을 패치를 해서 아마 전설 이상을 아마 만들지 않을까요? 팔천 레벨인 제가 이 정도니까 음, 다른 분들은 벌써 구천 레벨, 만 레벨 찍으신 분들은 아마 이게 모두 다 정령이 끝이 났을 겁니다. 자, 보석은 여러가지로 지금 십칠부터 십팔, 십구, 이십이 나왔는데요. 십육짜리를 보통 십칠로 만들고, 어, 십팔은 잘 도전하진 않습니다. 소켓 네 개 다 뚫고 나면 십팔, 십구, 이십을 가야겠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상점에, 아, 상점이 아니고, 음, 가방에 보면, 어, 가방의 장신구를 보면 지금 제가 사신력이 부족한데 사신력을 채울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펜던트밖에 없어서 펜던트에 지금 한, 한 이십이에서 이십사 만드는데, 어, 한 십오만, 이십만 블러드스톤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확률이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너무 낮은 확률이다 보니까 이게 블러드스톤을 계속 쏟아부어서, 이 아시죠? 이쪽에 요 사신력, 사신력이 충만해야 됩니다. 예, 제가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없는 이유가 사신력이 떨어져서 데미지 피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못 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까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드디어 제가, 어, 불길한 검은 마수를 잡을 수가 있었거든요. 이게 아마, 어, 팔천 레벨, 팔천이십 레벨 정도 되니까 마수를 혼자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권장사신력하고 상관없이 얘를 잡으려면 그만큼 힘들었고요. 어, 콘텐츠에 보면 천계감옥은 지금 제가 음, 이백팔십육 층에 멈춰 있습니다. 어, 여기서 사냥이 불가능한 게 아니라 얘들을 때릴 수 있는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지금은 안 되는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콘텐츠에 보시면 월간고사가 있는데 월간고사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월간고사 여러분들 어떻게 하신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하루에 한 번씩만 하면 됐지만 지금은 최대한 한 네 개씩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입장이 천이백 어, 블러드스톤이 들 수 있을 만큼 하나 둘, 내일은 공짜 하나, 일, 이, 삼, 사 해서 요까지 가고 다음날 공짜하고 일, 이, 삼, 사 해서 보통 세 개, 네 개 정도는 가주셔야지 상위 단계까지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좀 빨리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석, 보석이 최고 보석들이 있기 때문에, 어, 월간고사 꼭 빠짐없이 해야 되고요. 콘텐츠의 미믹 농장은 뭐 물론 다 이렇게 매일매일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수호 드래곤도 이제 소탕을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제작하고 소탕을 들어가겠습니다. 콘텐츠에 들어가서 수호 드래곤 소탕, 소탕 완료 한번 하고요. 아, 참, 그리고, 음, 말씀드릴 게 뭐가 있더라. 음, 수호 드래곤, 천계감옥, 온라인 레이드. 온라인 레이드는 뭐 틈틈이 해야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사신과제 받고, 가방, 펫. 아, 맞아. 펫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펫은 지금 제가 마력을 고정해 놓고 경험치를 고정해 놨습니다. 이건 항상 고정을 해 놨고요. 어, 공격력과 골드를 이렇게 해놨어요. 평소에 사냥할 때는 골드로 하고요. 공격력은 언, 언제 쓰느냐? 어, 아시죠? 컨텐츠에 들어가서 디펜스 모드. 디펜스 모드 일반적 랭킹전에서는 그런 저 뭐 물리 공격으로 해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또 컨텐츠에서 천계 감옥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들어갈 때는 제가 가방에서 요거를 어, 자동 물약을 얘로 선택을 하고요. 공격력으로 선택을 해서 사냥을 하고, 그냥 일반 사냥할 때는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냥합니다. 여러분들도 요거 빠뜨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가 그렇게 많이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팔천 레벨 기념으로 찍은 거라 어, 한 요 정도까지 제가 보여드릴 것 같고요. 음, 계속 게임은 하고 있어요. 아, 맞아. 저희 길드를 보시면 어, 대구 길드의 꼬마곰 음, 길드장님이 지금 보면은 어, 만 사백팔십팔 레벨입니다. 와, 만 레벨. 그리고 정신 난나봄 장로님도 구천 레벨. 장로님들은 구천 레벨 다 돌파를 했어요. 와, 구천 레벨이면 얼마나 한 거야? 와, 저도 지금 겨우 이 정도 레벨에 다다랐는데요. 만 레벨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것 같아요. 아마 만 레벨 정도면은 모든 게 다 시스템이 다 끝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천 레벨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 그리고 이벤트에서 곤충 채집에서 저는 어, 어떤 걸 봤냐면 고르디안 조각, 이건 당연히 다 봤고요. 어, 보석 채집 상자를 이렇게 교환을 합니다. 아, 보석이 지금 워낙 중요해져 가지고 보석 쪽을, 어, 보석을 제가 위주로 지금 하고 있고요. 보석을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사용해서 이렇게 보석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필요하신가 하시면 되겠지만 가능하면 보석이 좋겠죠. 요즘 뽑기도 전부 소환도 보석으로 다 소환하고 있습니다. 어, 보석이 그만큼 많이 중요해져 가지고요. 보석이 위에 등급이 나왔잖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습니다.